이제 합격이 돼서 투어 프로, 지금은 이제 정회원을 투어 프로라고 불리고 있고요. 그 이제 99년 4월에 이제 입회를 하게 됐습니다. 안녕하세요. 클카TV 시청자 여러분, KPGA 투어 프로 정종국 프로입니다. 오늘 만나 뵙게 되어서 반갑습니다. 오늘 저와 함께 재미난 골프 이야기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유틸리티를 좀 편하게 치는 요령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고 싶습니다. 유틸리티 하면은 좀 많은 분들이 일명 고구마라고 많이 불리우시죠. 고구마라고 얘기하면서 제가 이렇게 유틸리티를 들고 있는데요. 치기 굉장히 이제 편한 고마운 채, 저는 이게 이제 골프 클럽 중에 백 속에 있는 채 중에 가장 효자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치기는 편하고 근데 가장 애매한 거리, 우드를 칠 수 있는 긴 거리라면 그냥 편하게 우드를 쳐버리면 되는데 롱아이언이 걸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요즘에 롱아이언 치는 걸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롱아이언은 탄도가 낮기 때문에 그린에 떨어지면 런이 많고 거리를 맞춰치기가 어렵습니다. 그런 점을 보완하기 위해서 나온 것들이 이렇게 하이브리드라고도 하고 유틸리티라고도 하죠. 이런 그 중간 형태의 클럽이 개발되어서 만들어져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데요. 사실 프로들도 많이 사용하지만 아마추어 분들한테 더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 각도도 여러 형태로 나오고요. 이 유틸리티 안에서도 더더욱 상급자용도 있고 중급자, 또 초보자용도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요. 가장 장점은 제가 느끼는 가장 첫 번째는 롱아이언은 연습하면 치실 수 있습니다. 저도 어느 정도 치고 초보분들 어려워하시지만 연습을 하면 다 칠 수 있어요. 가장 큰 문제는 뭐냐면요. 롱아이언은 공이 밀리는 현상이 많이 나오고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슬라이스가 잘 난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공이 좀 스핀, 백스핀 양이 낮고 낮게 가기 때문에 목표를 향해서 떨어뜨렸다고 해도 그 다음에 런의 거리 양을 조절을 못합니다. 너무 굴러서 넘어가서 잘 쳤지만 어려운 상황이 오거나 아니면 띄우질 못해서 가다가 벙커 또는 그린에 올리지 못하고 걸린다거나 그런 걸 많이 해결해 주는 게 유틸리티인데요. 이제 탄도가 높고 런이 많지 않은데 캐리 거리를 내주기 때문에 그만큼 편하게 칠 수 있는 그런 채고요. 그 다음에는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 롱아이언은 슬라이스가 잘 나는 반면 유틸리티는 이 설계 자체가 슬라이스를 많이 예방하게끔 만들어져 있습니다. 구조 자체가. 처음 시작 공이 맞자마자 시작하는 launch angle, 공의 발사 각도도 다르고요. 공이 가장 높이 올라가는 peak high, 최고점도 다르게 나오죠. 같은 지점을 떨어진다고 했을 때 가는 높이 자체와 출발각이 다르다 보니까 떨어졌을 때 그 런의 차이라든가 공이 떨어졌을 때 그린에 떨어졌을 때 힘이 압력이 다르다 보니 롱아이언은 더 많이 구르게 되고 유틸리티는 더 편안하게 공이 좀 안착하게 되죠. 분의 어떤 성향에 따라서 좀 더 찍어치는 걸 좋아하실 수도 있고 쓸어치는 걸 좋아하실 수도 있습니다. 근데 어느 그 생각이 다 다른데 그 어떤 프로님한테 물어봤는데 그 프로님 역시 찍어치는 걸 좋아하신다면 찍어칠 수도 있고 찍어치게 말씀하실 거고, 쓸어친 걸 좋아하시는 프로님은 쓸어치라고 말씀하실 수 있어요. 근데 말 그대로 이름 그대로 얘는 유틸리티입니다. 다양하다 이겁니다. 유틸리티 하이브리드 그 변종인데 설계 자체도 지금 채마다 다르겠지만 제가 들고 있는 이 유틸리티도 보면은 이렇게 바닥 솔이 넓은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엣지나를 또 파서 이렇게 엣지나를 쓸 수 있게 이렇게 세워놨습니다. 결국은 이게 솔과 엣지나를, 리딩 엣지를 어느 쪽을 다 써도 좋다. 약간 이런 식의 설계인데, 사실 공이 만약에 라이가 안 좋아, 약간의 가벼운 러프에서 치고 싶은데 공이 약간 묻혀 있습니다. 그런데도 쓸어쳐라? 그럼 공이 밑에 맞을 거고요. 그때는 약간 찍어 쳐야 될 거고요. 라이가 좋. 아니면 공이 라이가 좋고 이렇게 딱 좋은 라이에 올라와 있다. 그걸 굳이 또 찍어 칠 필요는 없기 때문에 그럴 때는 쓸어치는데, 제가 추천드리는 건 일단은 유틸리티라면 일단은 쓸어치는 걸 먼저 연습하십시오. 를 했습니다. 이 비비탄을 우드도 마찬가지고요. 유틸리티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드의 느낌도 같고 유틸리티도 같겠지만 이 비비탄 조그만한 별거 아닐 수도 있는데요. 요 두 개, 세 개 요런 비비탄의 플라스틱 총알이 어떤 역할을 할 수 있고 어떤 느낌을 주는지에 대해서 제가 살짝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비비탄을 세 알을 준비를 했고요. 이번에는 저는 유틸리티 쓸어치는 연습을 해볼 겁니다. 자, 쓸어치는 연습을 하기 위해서 공을 이렇게 하나가 놨는데요. 쓸어치는 느낌으로 기본적으로 치는 거를 먼저 하게 된 거는 제가 쓸어치는 느낌을 더 추천드리기 때문입니다. 자, 공을 기점으로 앞에 비비탄이 하나가 놓아졌습니다. 자, 그리고 그 뒤에 이쪽과 이쪽에 각각 비비탄이 하나씩 더 놔서 두 개를 놔서 저는 여기에
몇 cm 정도로 놓으면 좋을까요?
자, 제가 손이 그렇게 크진 않는데요. 한 뼘 정도로 놓았습니다. 공을 기축으로 한 뼘. 그러니까는 네네. 앞에 공과 앞의 거리는 약 한 7cm 정도 되고요. 뒤에가 한 10cm 정도 될 것 같아요. 놓고 보니까 제가 보니까 이제 Y자처럼 생겼다. 대문자 Y자. 그래서 Y자처럼 생겼는데요. 이렇게 놨을 때 뒤에 이렇게 두 개를 놓은 이유는 다시 놓겠습니다. 자, 두 개를 놓은 이유는 테이크어웨이가 낮게 바로 빠져나갔다가 그대로 다시 돌아오는 이미지의 그 0점을 좀 눈에 많이 남겨놓기 위함입니다. 그대로 갔다 그대로 돌아오길 바라는 마음이죠.
그리고 저 앞에 있는 비비탄을 치고 나가는 건가요?
그렇죠. 그리고 앞에 있는 비비탄을 치는 느낌이죠. 그러니까 여기서 중요한 거는 낮고 길게 빠져주면서 이 비비탄이 없어지도록 옆에서 들어오는 느낌에서 공을 쳐주면서 자연스럽게 힘이 빠져나가면서 팔로스루가 빠져나가는데, 이 두 개는 내가 이 두 개를 너무 신경을 쓰거나 이 두 개를 어떻게 치겠다라는 느낌을 갖기보다는요, 그냥 테이크백이 헤드가 다시 돌아오는 길을 잘 잡기 위해서 여기서 요만큼 낮게 그 사이를 그대로 빠져나가는 요 느낌까지만, 이건 너무 신경 쓰실 필요는 없는 거죠. 하지만 헤드가 그 사이를 낮게 그대로 빠져나가는데 처음 시작에 도움을 주는 거죠. 그러면 제가 여기서 쳐볼 건데요. 헤드가 낮게 여기를 이 사이를 바르게 빠져나가고요. 그 다음 칠 때는 이쪽은 내려올 땐 신경 안 써도 좋습니다. 이쪽으로 잘 돌아올 거니까요. 그리고 요 앞에 있는 비비탄은 자연스럽게 없어지도록 쳐보는 겁니다. 낮게 들어서 그대로 낮게 다시 지나가 주는 거죠. 한번 제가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Good shot. 오.
네, 자, 제가 이제 이렇게 쳤는데요. 여기에 뒤에 있던 두 개의 비비탄은 그대로 포인트가 남아 있고요. 이 사이로 지나가서 이렇게 내려오거나 안으로 들어온 것이 아닌 그 사이로 그대로 들어오게 했고요. 그 다음에 제가 여기 있는 공을 치려고 노력을 한 것이 아니라 저는 낮게 이 두 사이를 자연스럽게 빠져나온 이후에 이 공은 히트를 하는 느낌이 아닌, 때리려고 하는 느낌이 아닌 제 헤드에 공이 걸려드는 느낌으로 그 앞에 있는 비비탄까지 쭉 이어가려고 애를 썼습니다. 그랬을 때 낮게 지나갔던 채가 다시 낮게 돌아와 주었고, 임팩트를 맞은 이후에는 공을 잘 맞춰야겠다라는 느낌보다는 공 앞에 있는 비비탄까지 그대로 연결되는 느낌을 가지고 갔던 겁니다. 그랬을 때 공을 치고 났을 때 비비탄도 공과 함께 자연스럽게 없어지게 된 거죠.
오늘 유틸리티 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았는데요. 유틸리티 필드 가시면 많이들 사용하시는 애용하는 클럽인데 오늘 말씀드린 내용 연습 잘 하셔서 적용해 보시고 필드에서도 더 멋진 샷 날리는데 도움이 되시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네, 늘 즐거운 골프 잘 즐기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